Look, up in the sky. It's a bird.
It's a plane!
It's Superman!
정의의 히어로 유스티나 등장! 이제 괜찮다. 왜냐고? 내가 왔으니까. 나를 누구라고 생각해? 포기하지 않는 게 바로 내 장점이야. 강한 힘에는 강한 책임이 따르는 법이야. 내 이름은 유스티나. 여기가 히어로의 전장이야.
하지마!
에이, 만나서 반가워요.
죽어라!
어이가 없네.
뭐야 이건?
꺼져!
Come on!
Yes, I'm ready! 갑니다!
야, 이 빨개 새끼야! 일어서! 다음에 걸리면 그땐 진짜로 죽을 줄 알아.
Get you! Get you!
너네 누군지 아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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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최대 출력!
닥쳐! 아직이다!
Get you!
모자개지?
Get you!
너 이리 나와.
이게
맛있다.
죽은 사람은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깡패다.
그만!
개소리 집어쳐!
자, 나가 떨어져라!
Oh my God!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조용히 좀 하십시오!
Not enough energy.
뭐요?
난 여기서 포기할 수 없어.
음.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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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서 한번 잘해?
Wait a minute.
최대 출력! Get you!
척, 척, 척,
어이가 없네.
Oh my God!
Hi, honey.
가자!
이라샤마세!
뭐야?
Get you!
남자답게 덤비라!
도망가지 마!
목표를 포착했다.
최대 출력! 와우! Oh my God!
다 죽여!
도망가!
待たせたな。
Code Zero.
이 녀석 각오해라!
그래요. 내가 도와주러 왔어. 짜장면으로 맞아볼래?
요!
何これ。
최대 출력!
What the fuck?
You're the last one. Complete the mission.
Come on!
그거 아버지 마시라!
암살부대의 공포를 보여주마!
俺のそばに近寄るな！
에이.
안녕하세요.
야, 들어가서.
최대 출력! Get you!
마다 마다.
덤벼라.
지원해줘! 지원 바래! 지원! 도와줘! 도움 필요하다! 나 도와줘!
갑니다.
まだまだ。
일어나 다 죽어! 그만해!
What the fuck?
너 같은 애들은 몰라도 돼.
넌 못 지나간다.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아저씨.
Nuclear launch detected.
에헤이, 조졌네 이거.
안 돼요, 살려주세요.
大丈夫だ、問題ない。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이제 질렸어요.
뭐 저렇게 다 있어?
까불지 마라.
逃げるんだよ。
이보시오, 이보시오.
최대 출력! 음, 맛있다.
또 못 살겠구나.
못된 아이구나.
꺼져. 아,
안녕하세요.
들어가서.
That's a lot of damage.
음.
최대 출력!
감히 날 무시하더니 절대로 용서 못해.
뭐야 이건?
이게 내 정의야. <laughs>